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아의 홍수 이후로 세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이 바뀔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노아의 홍수였다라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고 노아의 가족만 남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세계의 모든 질서가 바뀌게 되어집니다. 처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와 다르게 되어집니다. 창세기 팔 장에 있는 마지막 말씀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생각이 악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나가고 나면 사람들이 착해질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극한 어려움을 겪으면 사람들이 좀 바뀌긴 하지만 사람의 생각하는 것이 악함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사람 때문에 이 세상을 심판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계절에 대한 이야기도 말씀하고 계세요. 그전과 다른 계절이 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춥고 힘든 시간이 오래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다음에 봄을 주시고 여름을 주시고 추수하는 시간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은 본격적으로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셨던 말씀, 처음 하셨던 말씀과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빠진 것이 있습니다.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는 말이었습니다. 그것은 가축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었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담이 가축을 부르면 가축들이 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움직였어요. 노아가 방주를 만드니까 동물들이 쭉 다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거기에는 동물끼리 서로 잡아먹는다든지 사람이 동물과 이렇게 서로 적대하는 관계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세요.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라. 그전까지는 가축이 사람에게 오는 것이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노아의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짐승들이 뿔뿔이 다 노아와 있었던 그 시간들, 그 좋았던 시간들을 잊어버린 듯이 다 도망가는 거예요. 더 이상 사람이 동물들과 친하게 그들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것이 불가능해졌다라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로 짐승들은 사람을 무서워하게 되었습니다. 사람과 가까이 하지 않게 됐습니다. 사실 고양이와 개는 특별한 것들이고요. 나머지 짐승들이 사람을 좋아하나 보세요. 사람을 다 도망가게 됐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전에는 육식을 허용하지 않으셨는데요. 이때부터 육식이 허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보실까요? 사 절에 보면 삼 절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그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전에는 사람들이 오래 살 수 있는 구조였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늘 위에 있는 물들이 쏟아지고 난 다음에는 적외선을 비롯한 수많은 것들이 우리 사람에게 쏟아져 나오면서 사람들이 예전처럼 건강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병들기 시작했고요. 아픔이 오기 시작했고요. 전염병도 돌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육식을 허락하신 것이 노아의 홍수 이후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무지개를 허락하시죠. 무지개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영화 중에 물로 심판하는 이야기가 종종 나옵니다. 아, 한 이천팔 년도에 그런 영화가 하나 나왔는데요. 그 이야기를 본 한 청년이 이런 얘기를 하였습니다. 저것은 틀렸습니다. 왜? 물어봤더니만 하나님은 이 세상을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하나님은 심판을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세상은 아마 불로 심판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것이 아마 정설일 거고요. 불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구 장부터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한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 단어는 언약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보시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짐승들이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계속해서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언약이라고 하는 건 약속인데요. 성경에 이야기하는 언약은 일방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노아하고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건 쌍방적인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노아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하고 언약을 맺겠는데 이 언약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여주신 언약의 증거가 바로 무지개였다라는 것이죠. 이 언약이라고 하는 말, 히브리어는 베네트라고 해서 이게 쪼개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짐승의 배를 딱 쪼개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목숨을 걸고 하시는 것과 똑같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 여러 번의 언약이 나오고요. 신약에 또다시 언약이 나옵니다. 신약의 언약도 이 노아에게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것과 아주 비슷한 언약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하실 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잔을 들어 이렇게 포도주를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의 죄를 사하려고 흘리는 피, 곧 나의 피, 언약의 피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늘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시는 언약이었습니다. 살아가시면서 사람들과의 약속은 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언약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도 운전을 하고 가시다가 특별히 네바다 쪽으로 가시다 보면 무지개를 보실 때가 종종 있으실 것입니다. 그 무지개는 우리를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내일부터는 노아의 홍수 이후로 세상이 어떻게 급변하게 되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